저는 원래 이제 가야금 산조를 10살 때부터 아버지가 시켰습니다. 그때 왜 가야금 산조를 시켰냐면요. 저는 고향이 광주 전남 장흥 장평면 석정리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제 우리의 문화를 잃어가는 게 너무 가슴이 아프신 저희 아버님께서는 신교육을 받으시면서도 우리의 문화가 살아야 된다라는 그러한 깊은 생각을 갖고 어린 제가 10살 아이를 무릎에 가야금을 얹어주셨습니다. 그래서 가야금 산조를 쭉 하다 보니까 가야금 연주, 악기 연주는 그 악기만 보고 연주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안에서 솟구치는 무엇인가가 관객과 눈을 맞추고 소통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판소리를 하면서 가야금 줄을 뜯고 노래하는 게 무엇인가. 그래서 가야금 병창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우리의 소리가 너무 좋기 때문에 가야금 병창이란 가야금 줄소리도 돼야 되고 판소리 또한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저의 판소리의 첫 스승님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공옥진 선생님의 아버님, 광주 <clears throat> 무형문화재 1호시죠. 공대일 선생님께 제가 처음 판소리를 시작을 했고요. 병창이 주가 되면서도 늘상 우리의 소리를 정진해 왔습니다. 그래서 한 10년 전에는 곧제 육자배기와 흥타령을 정리를 했고요. 이제 판소리 공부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궁가를 이어서 조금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때야 남해 용왕이 영덕정 새로 짓고 대연을 배설할제 삼해 용왕을 청하야 군신 빙객들이 좌우로 늘어앉아 수사미를 즐기다가 과음하신 다시 온지 백약이 무효라. 용왕이 홀로 앉아 탄식을 하고 있을 적의 어느 도사가 내려오는데 뜻밖의 현운하군디 궁전을 뒤덮고 폭풍새우가 사면으로 두르던지 서느 도사가 하창을 떨쳐 입고 궁전으로 내려와 재배이지만 약수 삼천리에 해당화 구경가 백국은 요지연드 천년백도를 얻으려고 가옵다. 과연 풍편에 들사오니 대왕의 병세가 만만지중타기로 배고프져 왔나이다. 원컨대 도사는 나의 맥을 보아 황황한 나의 병세 특효 제약을 자세히 일러주옵소서. 왕이 팔을 내어주니 도산저맥을 볼지 심소장은 화요 간담은 목이요 배대장은 금이요 신방광수요 비난토라 간맥이 백과하여 극토하였으니 비위가 상하없고 담성이 심헌이 심경이 미약하고 배대장이 광성원이 간담성 자진이라. 방서에 일러쓰되 니네 일신지 조정이요 다만 내 일신이 표본이라. 심병 만병이 시고고 심동 만병이 생하오 신경곧 상하오니 무수운 병이 아니나이다. 오늘 칠상이 급하오니 보증탕을 잡수시오. 숙지왕주초 다돈이요 삼사유 청문동 세신을 극도 득정용 태사행수 깎아간 방초칠푼 소위 승천반해요 20여 첩스대 교무동정이라. 설사가 급하오니 가감 백출탕을 잡수시오. 백출을 추구하여 서돈이요 사인을 추하여 두돈이요 백봉용 사양우미자 해양당기 청기 박알목 가간 감초칠본 소일승 천반해요 사십여 처벌쓰되 교무동정이라. 신렁시 백초약을 갖가지로 다스려란 지로 먼저 죽을 텐 약을 한테 보일 저거 인삼은 비가머니 되고 원비오고 지갈생진하면 조용량이로다. 백주를 가머너니 건비 간비오고 제가 재수하고 경치단비라. 강초는 가머너니 무지개 원중오고 생리사화로다. 영구로 주어보자 일신매기조이 삼사입이 육공손 칠후에 팔맥간구여 삼기고치 팔맥간 자문을 불었으되 요염이 없으니 십이경 주어보자. 심장연첩 천돌개비 거원 상원 중원하고 신곤 단련 골륜을 주고 중태금 비금 삼교 음영천을 주었으되 아무리 약과 침판을 쓰되 병세 정점 위중포라. 어사다시 맥을 볼제 맥이 경동맥이라 비맥이 상하오니 복정으로 난 병이요. 복정이 졸려 아프긴 한 화병으로 난 병인데 음양풍병이라 여섯 가지 기운이 동하야 선기신기난 정음이요 신경예민한 정량이라 음무화동 황달을 겸하야 싸우니 진세상가 토끼간을 얻으면 자효가 있으려니와 만일 그렇지 못하오면 없나 대왕이 동성 삼천이요 동방의 세계가 조사 이대야도 무루왕세여 전 돌아갈 길 허였소. 네.